안녕하세요, 희지입니다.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셔서 아시겠지만 오늘도 겨울 룩북을 준비를 해봤고 굉장히 클래식한 핀터레스트깔의 고급스러움도 느껴지는 브랜드인 브렌다 브렌든과 함께하는 영상이고요. 이번에 룩북 영상을 준비하면서 코디를 짤 때 얼마나 더 활용도가 높게 보일 수 있을까 고민을 정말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을 위한 할인 코드도 발행이 되니까 기본 할인율에 더해서 제 할인 코드까지 쓰셔가지고 한 20%에서 25%까지 할인 받아서 꼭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1번 룩은 살짝 레이어드 룩으로 코디를 해봤고 먼저 상의는 이렇게 스카이 블루 컬러의 도톰한 가디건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원사 자체가 좀 hairy한 느낌이 많이 드는 니트고 이 두께 자체가 되게 도톰해서 이것만 입어도 진짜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지금 스튜디오에 보일러나 난방을 하나도 하지 않은 상태인데도 지금 이것만 입어도 굉장히 따뜻합니다. 거기에 이렇게 round neck이고 살짝 아방한 핏이거든요. 그래서 체형이 구애받지 않고 입으실 수도 있고 저는 오늘 단독으로 좀 니트처럼 코디를 해봤지만 안에 그냥 이렇게 단독으로 나시 하나 입고 위에다 아우터처럼 걸쳐주기에도 굉장히 이쁜 가디건입니다. 그리고 이거 색감이 진짜 보자마자 너무너무 이뻤는데 제가 봄웜라잖아요. 그래서 이런 살짝 푸른기가 많이 도는 하늘색을 진짜 많이 안 입거든요. 근데 이거는 원사 자체도 좀 hairy한 감이 있고 살짝 하늘색 중에서도 좀 따뜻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딱 입었을 때도 얼굴색이 사는 느낌이어가지고 그래서 보자마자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그런 가디건이에요. 그래서 탄탄하고 되게 따뜻한 가디건 찾으신다면 이거 진짜 강강추드립니다. 하나도 까끌거린다던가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블랙 데님에다가 체크 스커트를 레이어드 해봤는데 바지는 semi loose fit의 블랙 데님을 입어봤어요. 이 바지가 일단 핏 자체도 되게 클래식한데 일단 디테일 자체가 많이 없고 완전 클래식한 느낌이라서 여기저기 매치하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전 지금 스몰 사이즈를 했는데 이렇게 앉아서 말할 때도 굉장히 편한 착용감이라서 사이즈 면에서도 막 작게 나온다던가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160 초반이라서 이 바지 기장이 좀 되게 여유롭거든요. 그래서 살짝 키 크신 분들한테도 안정적으로 잘 맞으실 것 같고 이게 활용도가 진짜 좋아서 다음 룩에서도 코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위에 진짜 빈티지한 패턴이 너무 예쁜 롱스커트를 레이어드 해줬는데 이게 룩북 코디로 바지랑 레이어드 돼 있는 걸 보고 진짜 너무 이뻐서 그대로 베껴왔습니다. 스커트 라인 자체가 양쪽 끝으로 갈수록 좀 언밸런스하게 떨어져서 이렇게 레이어드 했을 때 라인 자체가 너무 예쁘고 걸어 다녔을 때 좀 찰랑찰랑거리는 실루엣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지금처럼 레이어드 해도 예쁘지만 기장 자체가 좀 길고 원단도 좀 따뜻하게 나온 FW용 스커트라서 부츠 신고 겨울에 단독으로 입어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좀 편한 데일리 룩으로 입어봤고 먼저 이 후리스 집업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너무 예뻐서 이거는 두 가지 컬러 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캄 민트 컬러랑 이 버건디 컬러도 가지고 와봤습니다. 먼저 이 버건디 컬러는 이렇게 햇빛에 비쳤을 때도 되게 딥한 버건디로 빠진 색감이고 지금처럼 블랙 컬러의 하의랑 입었을 때 진짜 너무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 후리스 집업 자체가 되게 아방하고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핏으로 나와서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고 프리 사이즈로 편하게 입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이 디자인 자체가 너무 그 핀터레스트 깔의 빈티지한 후리스 집업이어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이 버건디 컬러를 맨 처음에 메인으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 캄민트도 입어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근데 이 캄민트 컬러는 진짜 말 그대로 되게 차분한 민트 컬러라서 살짝 회기도 좀 느껴지는 색감인데 이 캄민트 컬러에는 이런 브라운 자수도 귀엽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리스가 350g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입었을 때 딱 너무 가벼운데 이 면 자체가 되게 부드러운 후리스 재질이라 그래서 코트 안에 이것만 입어도 진짜 따뜻하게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후리스예요. 그리고 바지는 방금 보여드렸던 블랙 데님을 여기다가도 입어봤는데 이 바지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짜 여기저기 매치하기가 좋아서 아까처럼 좀 꾸밀 룩에다가도 너무 잘 어울리지만 지금처럼 캐주얼한 상의랑 연출을 했을 때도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라서 손이 진짜 잘 갑니다. 그 코트는 아이보리색 이런 하이넥 코트를 입어봤는데 이 hairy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이 코트 원단만으로도 조금 더 이 아우터 자체가 폭닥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 되게 도톰한 편이라서 저 오늘 올 때도 이거 입었는데 진짜 따뜻합니다. 거기 컬러도 완전 라이트한 이런 아이보리라서 얼굴색이 확 밝아 보여가지고 라이트 톤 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런 하이넥이 겨울에 진짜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하는데 그만큼 좀 클래식한 무드가 잘 느껴져서 저는 오늘 블랙 데님이랑 입어봤지만 이게 룩북 코디에는 그 조거 팬츠랑 어그 조합으로 코디가 돼 있거든요. 근데 그 코디가 정말 귀엽단 말이죠. 그만큼 캐주얼, 데일리, 포멀까지 다 되는 아우터여가지고 저번에 올렸던 아우터 추천을 만들기 전에 이 코트를 알았다면 무조건 넣었을 텐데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아우터고 이게 엉덩이도 살짝 덮는 기장이어가지고 스커트 코디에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색조합을 좀 귀엽게 해본 룩이고 먼저 이너티로는 스트라이프 긴팔티를 입어줬는데 브렌다브렌든에서 이런 스트라이프나 그냥 One 컬러 이너티가 진짜 종류가 굉장히 귀여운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차콜 컬러의 스트라이프 티를 이너로 입어가지고 꼭 하나 정도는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딱 레귤러한 핏의 스트라이프 긴팔 티여가지고 이렇게 이너티라던가 그냥 단독으로 입어도 진짜 딱 베이직한 느낌의 이너티라서 이렇게 레이어드 했을 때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입어봤어요. 거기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앙고라 이 가디건을 입어봤는데 이 가디건이 앙고라여가지고 이렇게 좀 솜털이 나있는 듯한 이 원사가 포인트고 여기 뒤에 넥라인 밑에 쪽에 손바느질로 된 듯한 레터링이 자수로 써져 있는 게 진짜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저는 옷에 이렇게 사랑스러운 디테일들이 조금 조금씩 숨겨져 있는 게 너무 귀여워서 이것도 보자마자 꼭 보여드리고 싶었고 색감은 크림 컬러에다가 버터를 한두 방울 넣은 듯한 좀 따뜻한 컬러라서 폭닥하지만 좀 밝은 느낌으로 입기에도 너무 좋고 이렇게 round neck에다가 살짝 여유 있는 레귤러 핏이라서 이렇게 레이어드 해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여기 바지는 골든 부츠컷 팬츠를 입어봤어요. 근데 이 바지 골든 원단이 진짜 너무 부드러워서 제가 입어본 골든 바지 중에서는 진짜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거기에 살짝 여유 있는 부츠컷 라인이어가지고 또 롱다리를 만들어준다는 점이 진짜 마음에 들었고 전 이거 부츠컷이라서 혹시 몰라서 미디움을 했는데 스몰을 했어도 충분히 이쁘게 입었을 것 같은 사이즈로 나왔고 컬러는 전 데일리로 입으려고 차콜 컬러를 선택을 해봤는데 빛 받으면 살짝 워싱된 듯한 색감이 또 살아나서 이거 바지만 입어도 되게 포인트가 되는 느낌의 아웃핏이 완성이 됩니다. 거기 아우터는 이런 블랙 컬러의 하프코트를 입어봤고 이 코트는 오늘 보여드리는 아우터들 중에서 가장 데일리하고 클래식한 느낌이 많이 드는 제품이고 이렇게 살짝 여유 있는 핏감이라서 안에 어떤 걸 레이어드 해도 너무 편하고 예쁘더라고요. 거기에 저는 진짜 어좁 체형이라서 어깨 각이 안 잡혀있는 코트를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이 코트는 입었을 때 진짜 어깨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느낌 없이 딱 안정적으로 입어지는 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거기에 핏도 너무 데일리하면서 여기저기 다 입을 수 있어가지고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원단도 살짝 hairy한 느낌의 이것도 되게 은근 두께감이 있는 코트라서 한겨울까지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클래식한 생 블랙 컬러라서 휘뚜루 마뚜루로 코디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은 살짝 소녀 같은 무드로 입어볼 룩이고 일단 먼저 가디건부터 보여드리면 이거는 two-way로 할 수 있는 제품인데 지금 저처럼 단추 앞으로 오게 해서 가디건처럼 입어도 되지만 이걸 뒤집어 입어가지고 살짝 보트넥 니트처럼도 연출을 할 수 있는 니트라서 이것도 활용도가 너무 좋고 저는 그중에서도 가장 데일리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어두운 그레이 차콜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제가 안 그래도 이런 round neck의 가디건을 가을, 겨울에 진짜 맨날 너무너무 잘 입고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거기 two-way까지 되니까 딱 보자마자 이거다 라고 싶어서 이거를 먼저 고른 다음에 다른 치마라던가 아우터를 골랐을 정도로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었던 데일리 가디건입니다. 저는 오늘 가디건 단독으로 입었지만 가을이나 봄에는 그냥 나시 위에 걸쳐도 너무너무 이쁘게 입어질 여리여리한 핏의 가디건이기 때문에 핏 자체가 오버핏은 아닌데 그래도 여유있게 이것저것 레이어드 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라서 여리여리한데 또 부해 보이지 않는 핏이거든요. 그래서 이 가디건도 딱 데일리템으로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거기 스커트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귀여운 A라인의 미디 스커트를 가지고 와봤어요. 이거 살짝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재질에다가 딱 봤을 때 이렇게 두 단으로 나눠지는 이 풍성한 실루엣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롱부츠랑 신어가지고 좀 더 한겨울 무드로 입어줬다면 이 치마에다가 후리스 입은 다음에 운동화 코디해도 너무 캐주얼하니 귀여울 것 같고 봄에는 플랫 슈즈에다가 코디를 해도 정말 정말 예쁠 분위기도 있으면서 활용도까지 좋은 스커트이기 때문에 저랑 스커트 취향 좀 비슷하게 겹치신다면 이거는 무조건 사셔도 절대 실망하지 않으실 제품입니다. 거기에 양옆 포켓도 있고 옆에 허리 끈으로 묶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허리도 진짜 얇아 보이고 걸어 다니면서 이 실루엣 자체가 풍성하다 보니까 이렇게 휙휙 날리는 것도 너무 예쁩니다. 거기 아우터는 이런 카키 브라운 컬러의 숏코트를 입어줬는데 이건 이렇게 더블 버튼에 카라가 좀 숏하게 내려오는 귀여운 디자인이고 클래식한 느낌도 많이 들어서 오늘 살짝 A라인의 풍성한 스커트를 입어줬을 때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코트는 원단 자체가 되게 탄탄하면서 톡톡해서 먼지가 진짜 안 날리고 제가 좋아하는 울자켓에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의 숏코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브렌다브렌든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퀄리티라던가 만듦새가 진짜 너무 좋아서 특히 옷의 퀄리티가 더 중요한 겨울 시즌에 옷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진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이번 코디도 진짜 신경 써서 만들어봤는데 이건 엉덩이 위에서 끊기는 기장감이라 이 실루엣이 되게 귀여운 스커트 라인이 다 보이게끔 코디를 하고 싶더라고요. 거기에 이런 롱부츠도 매치해서 다리가 안 짧아 보이게 연출을 해봤고 차분하고 딥한 카키 컬러의 코트랑 이 베이지 스커트의 색조합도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드는 룩입니다. 마지막 룩은 직장인분들한테 가장 추천드리는 상하의 조합으로 입어봤고 가디건부터 보여드리면 이거는 그레이 컬러의 이런 피셔 스타일 꽈배기 니트인데 단추를 풀면 이렇게 카라 가디건으로도 가능하고 이렇게 하면은 따스운 하이넥 스타일로도 입을 수 있습니다. 평소에 이런 피셔 스타일의 가디건이나 니트들은 오버핏이라던가 엄청 두툼한 니트로만 보여드렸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두께 자체도 그냥 니트 단독으로도 입을 수 있는 적당한 두께에다가 핏 자체도 레귤러로 떨어지는 가디건이라서 편하게 지금처럼 단독으로도 입기 너무 좋고 그냥 이거 다 단추 풀러서 나시 위에다가 단독으로 입어도 진짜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부드럽고 이 니트 자체가 되게 촘촘한 거 보이시나요? 이 자체가 파인 울 소재라서 굉장히 부드럽고 오래오래 유행 타지 않으면서 퀄리티 좋은 가디건으로 추천드립니다. 스커트는 굉장히 maxi한 기장감의 플리츠 스커트를 입어봤는데 이 스커트가 정말 정말 이쁩니다. 왜냐면 살짝 허리가 진짜 슬림해 보이고 거기서부터 발목 끝까지 내려오는 maxi한 기장감인데 실루엣 자체가 A라인과 H 사이에 되게 점잖게 내려오는 실루엣이어가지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플리츠 스커트라서 이거 하나만 입어도 룩 자체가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딱 제가 생각한 클래식한 핀터룩의 느낌이 진짜 많이 느껴지는 스커트여가지고 이건 진짜 평생 입을 롱스커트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울 스커트인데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진짜 부드럽고 촘촘하거든요. 되게 싼티나는 부드러움이 아니라 촘촘한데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라서 FW 입기 진짜 진짜 좋은 롱스커트니까 이거는 꼭 장바구니에 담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우터도 기장이나 뭐 그런 거 따지지 않고 다 잘 어울려서 특히 깔끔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추천드려요. 이렇게 오늘 브렌다브렌든과 함께 클래식한 겨울 핀터 룩북을 보여드렸는데 데일리로 손이 진짜 자주 가는 옷들로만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코디도 진짜 열심히 준비해봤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래 더보기란에서 제 할인 코드랑 브렌다브렌든 기획전, 상품 할인 정보까지 넣어뒀으니까 꼭 확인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